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누리 티비 삼 분 뉴스 박지민입니다. 요즘 육아템으로 바운서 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운서를 사용할 때는 주의할 사항들이 몇 가지 있다고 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이영주 기자와 함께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이영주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이영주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장난감 도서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들어가 보시죠. 네, 옆에 보이는 이 장난감이 바로 붐을 일으키고 있는 바운서입니다. 이 바운서의 주의사항을 알려줄 아동안전 전문가 박수진 선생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바운서란 무엇인가요?
바운서란 의자 형태로 되어 있으며 아이를 재우거나 달래고 혼자 놀게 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바운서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있을까요?
바운서를 너무 심하게 흔들 경우 흔들린 아이 증후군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흔들린 아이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흔들린 아이 증후군이란 아직 목을 가누지 못하는 백 일 전후의 아기가 머리를 지탱해주는 목 근육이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세게 흔들 경우에 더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어린 아기를 세게 흔들게 되면 뇌에 충격을 주어 두개골에 부딪히면서 뇌의 안쪽, 바깥쪽에 뇌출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망막출혈, 장골이나 늑골의 골절 등 복합 손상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운서에 아이를 앉힐 때 너무 세게 흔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 외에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있을까요?
네, 이 시기에 아이들은 뒤집기를 시도하기 때문에 바운서를 태웠을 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벨트를 채워 아이가 떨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양육자분께서 영아를 지켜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이영주 기자와 박수진 전문가님의 말씀 잘 들어보았는데요. 바운서 외에 영아기 때 주의해야 할 사고가 있을까요? 이영주 기자.
네, 영아기 때 주의해야 할 사고에는 영아 돌연사 증후군이 있다고 합니다. 박수진 전문가님, 영아 돌연사 증후군은 무엇인가요?
영아 돌연사 증후군이란 한 살 이하의 건강한 아기가 아무런 조짐이나 원인 없이 갑자기 사망했을 경우에 내리는 진단입니다. 이 증후군은 생후 일 개월에서 사 개월 사이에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영아 돌연사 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해선 어떤 것을 주의해야 할까요?
영아 돌연사 증후군은 원인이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지만 주요 원인으로 해부학적 결함, 특히 뇌의 결함과 발육 지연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함을 지닌 영아가 엎드려 자거나 이산화탄소를 마실 경우, 너무 덥거나 담배 연기를 마실 경우, 또는 자는 도중에 일시적으로 혈압이 떨어지는 등의 상황이 생기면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이 증후군의 위험을 낮추기 위해서는 평소에 아기를 똑바로 눕히고 영아 주위에 푹신한 베개나 쿠션을 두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임신 중 흡연을 금하며 아기 주변에 담배 연기가 없도록 해야 합니다.
네, 소중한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동안전 전문가 박수진 선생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아이누리티비 이영주 기자였습니다.
네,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는데요. 도움을 주신 박수진 전문가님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영아기 안전, 부모님의 민감하고 개별적인 양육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아이누리티비 삼 분 뉴스의 박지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